그 취사장 쪽에 솔직히 그 쥐새끼 같은 것들이 진짜 많이 다녀. 나도 이제 군대가 산에 있었거든. 그래서 쥐를 진짜 실제로 본 건 처음이야, 군대 가서. 근데 그 쥐가 생각보다 안 죽을 것 같잖아. 근데 예전에 그 빗자루가 있어. 우리 그 군대에서 사용하는 그 빗자루 있잖아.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렇게 생긴 빗자루. 그거 뒤에로 그 쥐새끼를 한 마리 톡 치잖아? 바로 기절해. 와, 진짜. 그러니까 생각보다 얘가 얘네들이 맷집이 안 좋아. 지금 생각해보면 그 취사장의 쥐새끼들이 두세 마리가 계속 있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내 짬밥 먹었어. 짬타이거 새끼들이 쥐새끼를 잡아야 되는데 짬을 <laughs> 먹고 있으니까 쥐새끼가 점점 늘어나는 거야. 그게 문제야. 취사병 관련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yoja손님 유튜브 보다가 취사병에 대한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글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십팔 년 유월 논산으로 입소하여 처음에는 그냥 보병으로 부대를 가게 되었고, 그러다가 훈련이나 보병 생활에 지쳐갈 때쯤 일병 마루봉쯤에 소대장님이 취사 지원해볼 사람 있냐고 하셔서 취사 지원을 하다가 취사병으로 아예 옮긴 케이스입니다. 약간 좀 특별한 케이스지. 보병으로 입대했다가 취사 지원 갖고 취사 지원해서 취사병으로 간 거예요. 보통 이제 취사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출이다 아니면 지원을 해서 가는 경우인데, 이 친구는 이제 보병에서 그렇게 간 거지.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로 말씀드리면 취사병이랑 취사 지원은 아예 다른 겁니다. 취사병은 비추천드리지만 취사 지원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개꿀입니다. 군생활 중 취사 지원할 기회가 생기면 꼭 하십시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아침 열 시까지 개꿀 빨다가 취사병 보조랑 설거지만 해주고 다섯 시 반에 칼퇴근합니다. 취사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취사 지원의 개꿀 일과의 연속으로 속으로 와, 취사병 개꿀인데 무조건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무엇보다 훈련을 안 나간다는 것에서 너무 개꿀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취사병을 가고 이런 생각을 했던 저는 땅을 치고 후회했습니다. 그러면 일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취사병 같은 경우에는 기상이 엄청 빨라요. 왜냐면 아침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일반 보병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에 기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새벽 다섯 시에 기상을 해서 아침을 만듭니다. 삼백육십오 일 새벽 다섯 시에 기상을 해야 돼. 이게 좀 빡세. 어, 솔직히 얘기하면은. 두 번째로는 아침 만들고 아홉 시까지 냉장고 서리 제거, 그리고 간부 식당 청소, 취사장 청소를 합니다. 이때는 취사 지원이 출근한다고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 시간 휴식 후에 열 시부터 점심을 <laughs> 만듭니다. 한 시간 잠깐 쉬고 야, 점심 만들러 가자 이거야. 네 번째는 점심 만들고 부식이 있는 날에는 몇백 개나 되는 야채 또는 고기 칼질하기, 그리고 간부 식당 청소를 또 합니다. 청소 그리고 밥 만들기, 이게 기본인 거야. 그리고 한 시간 휴식 후에 네 시부터 야, 저녁 만들러 가자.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게 삼백육십오 일이야. 주말이, 주말도 마찬가지야. 어, 취사병은. 그래서 네 시부터 저녁 만들기, 마지막으로 저녁 만들고 또 간부식당 청소, 그리고 취사장 뒷정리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곱 시쯤 퇴근을 하는데 가서 씻고 뭐하면 실질적으로 개인 정비 시간은 한 시간 조금 넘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저녁 한 시간, 아침 끝나고 오전에 한 시간, 그리고 점심 끝나고 오후에 한 시간, 총 세 시간이 취사병 분들의 개인 시간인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보병들 같은 경우는 일과 시간이 끝나면 자기 시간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있잖아. 그리고 여섯 시에 일과가 끝나잖아. 근데 여기는 일곱 시에 퇴근을 하는 거야. 좀 늦어. 그러고 나서 자면은 뭐야? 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고 고통의 <laughs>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게 이게 진짜 고통인 거야. 특히나 튀김하는 날이면 백팔십 도 앞에서 두 시간 동안 서 있어야 하는데 저는 땀이 없는 편이지만 하고 나면 생활복이 다 젖어서 빨아야 할 지경이 옵니다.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 뜨거운 데도 계속 펄펄펄 있으니까 땀이 엄청 나는 거야. 그럼에도 취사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점과 단점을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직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장점 첫 번째, 훈련을 안 나감. 두 번째, 분기마다 휴가가 나옴. 딱 이거 두 개입니다. 훈련 뛰기 싫고 휴가 받고 싶으시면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제이에스에이 경비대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삼 박 사 일 나오는데 그거에 비하면 또 너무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단점은 주말 및 빨간 날, 그리고 전투 휴무 없이 계속 출근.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밥은 삼백육십오 일 다 먹잖아. 그러니까 주말이 따로 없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어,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취사병이 난 빡세다고 생각을 해. 왜냐하면 이것처럼 일찍 일어나야 되고 주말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단점 두 번째로는 어, 여기 나오는데 개인 정비 시간이 뭣도 없어. 딱 봐도 없어 보여. 그리고 새벽 다섯 시에 하루가 시작. 엄청 긴 거지. 왜냐면은 보통 우리가 말번초 근무를 서게 되면은 하루가 되게 길다고 느껴지거든. 근데 이 친구는 매번 매일 말번초보다도 빨리 일어나는 거야. 대신에 이래요. 나가서 식당을 하고 싶으시면은 취사병 <laughs> 추천드립니다. 근데 뭐 짬밥이랑 또 밖에서 일반 분들이 먹는 그 미각의 차이가 좀 높잖아. 좀 망할 확률도 있어요. 이렇게 취사병에 대한 거를 이제 그나마 간략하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물론 장점 및 단점, 취사병이 해야 할 건 더더욱 많지만 저는 다시 입대해서 취사병과 보병 선택하라고 하면 보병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취사병도 중대, 대대, 뭐 연대 아니면 뭐 소초 생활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 루틴한 생활은 이거예요. 취사병들 같은 경우에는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 그래서 솔직히 뭐랄까 어떤 본인의 뜻, 업이 있어서 뭔가 음식에 대한 애착이 있거나 애정이 있어서 지원을 하는 거는 솔직히 추천드리지만 그게 아니야. 뭔가 그냥 훈련만 좀 열애하고 싶어서 가고 싶다 하면은 나는 아닌 것 같거든. 어, 왜? 늙었잖아. 봤잖아.